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말 어디서 왔는지 아세요? 고대 바빌로니아에서 만들어진 전설의 법전, 함무라비 법전에서 시작됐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800년 전 바빌로니아의 왕 함무라비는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 282개의 조항이 담긴 법전을 만들었어요. 이 법은 돌기둥에 새겨져 있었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최초의 시도 중 하나였죠. 가장 유명한 건 바로 동해보복법이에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처럼 가해자에게 똑같은 고통을 주는 방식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 법은 단순히 잔인한 게 아니라 사적 복수를 막고 질서를 세우기 위한 거였어요. 다만 계급에 따라 처벌이 달랐다는 점도 중요해요. 귀족과 평민, 노예가 받는 형벌이 달랐죠. 완전한 평등은 아니었지만 법으로 나라를 다스린다는 개념이 시작된 셈이에요. 3800년 전 법이 지금의 법과 연결되어 있다면 믿기시나요? 여러분은 이런 고대법 어떻게 생각하세요?